이 아세안 이십 개 외교장관 회의가 캄보디아에서 프놈펜에서 열렸죠. 이때 박진 외교장관이 다녀왔습니다. 박진 외교장관이 북한 이 인도네시아 대사가 지금 아세아 순회대사를 맡고 있는데 순회대사와 프놈펜에서 조우를 했죠. 그때 만났을 때 그래도 우리가 아마 인사도 건네고 좀 통성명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약간의 인사말을 주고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뉴스가 나가자 단호하게 이 인도네시아 대사는 바로 통성명을 하지 않고 인사조차 어떤 만남도 없었다고 단호하게 잘라버렸습니다. 우리 언론들이 얼떨떨할 정도로 우리나라 언론들도 많이 갔죠. 캄보디아에 주재하고 있는 각 언론사들이 가서 박진 장관과 북한 순회대사가 만나는 장면을 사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이 이렇게 만나는 거 했는데 왜 안 만났다? 그래도 안 만났다고 잡아떼는 것은 왜 북한의 김정은으로부터 또 북한의 외무성으로부터 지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만나라는 지시가 없는데 만나게 된다면 그가 김정은이 신임 대사일지라도 언제 목이 잘릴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체 자기가 실수했다는 것을 간파하고 만나지 않았다고 어떤 만남도 없었다고 잡아뗐던 것입니다. 그러나 취재 언론사의 보도에 의하면 박진 외교부 장관과 인도네시아 대사, 즉 아시아 순환 대사와는 서로 통성명하고 인사를 하고 오고 가는 정도의 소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설 때에도 박진 외교장관은 아무리 여기에 러시아, 중국, 북한이 다 참여했지만 그야말로 옳은 선택을 했습니다. 즉 대한민국이 갈 길을 정확히 밝혔습니다. 이 박진 장관이 그때 밝힌 외교정책, 즉 대중국이나 대러시아, 대미, 대북 정책은 그 노선은 바로 우리 정부, 윤석열 정부의 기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분명하게 북한의 비핵화, 반드시 비핵화가 돼야 되고 비핵화를 위해서 모든 나라들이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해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아시아 순환대사, 즉 북한 대표가 있는 자리에서 정확한 노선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은 아무리 우리 한국 정부에서 북한의 조건 없는 대화를 요구하고 또 북한이 여건이 환경되든지 아니면 조건이 있는 대다, 회담을 하더라도 자기들이 얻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미 문재인 정부 시절에 다 터득을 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은 김정은에게 그야말로 하수인과 같은 그런 정권이었습니다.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은 북한과의 관계를 개선하려고 북한의 비율을 맞추다 못해 정말 김정은에게 무릎 꿇는 듯한 모습도 보여주고 심지어 북한이 요구하지도 않은 한국에 들어왔던 탈북 청년선원 두 명까지도 얼굴을 싸매고 포숙질로 꽁꽁 묶어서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는 그런 하수인 역할, 밑에서 기는 역할도 했지만 돌아온 것은 남북관계의 파탄이었습니다. 하지 못할 약속을 너무나도 마-, 많이 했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을 설득시켜서 마치도 북한의 김정은에게 엄청나게 많은 재부를 남겨주고 철도를 건설해주고 남북철도를 연결하고 철도를 건설해주고 도로를 건설해주고 항만을 건설해주고 전기 발전소를 건설해주고 왔다는 휘황찬란한 그런 프로젝트를 다 넘겨주었지만 단 한 가지도 성사될 수 없다는 것. 미국의 승인이나 유엔 안보리 승인이 없으면 절대 제재도 해, 풀리지 않는다는 것, 김정은이 이번에 절실하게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을 일 년 반 동안은 참았지만 그 이후에 김정은의 동생이죠. 김여정의 담화문이나 김영철 담화문, 이성권의 담화문, 외교부 성명을 보게 되면 수십 차례 나왔지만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을 인간 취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입에 담지 못할 말로 짓밟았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개성시에 지어놓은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깡그리 폭파하면서 바로 이것이 남북관계의 현 주소다. 정신 차리라고. 이것이 우리 너희들에게 하는 대답이라고 김정은은 문재인을 짓밟아버렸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윤석열 정부에서 남북관계를 조건 없이 만나자고 한다는 것은 이거는 씨도 먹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김정은은 한 번 호되게 문재인에게 당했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을 너무 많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과 신뢰가 다 깨진 상황에서 아무리 우리 정부에서 조건 없는 대화를 하자고 한들 김정은이나 북한 정권이 여기에 응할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이 북한 대표가 박진 장관과 간단한 인사 만나고 서로 만남을 가졌지만 전혀 만난 적이 없다고 딱 잡아떼는 이런 상황까지 왔겠습니까? 박진 외교장관이 아무리 연설에서 조건 없는 남북 대화를 제기했지만 결국 북한은 조건 있는 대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그 조건 있는 대화는 과연 뭘까요? 바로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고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모두 중단하고 문재인이가 했던 것처럼 자기들의 발밑으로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 이제 여러 개의 군사훈련 이미 시작이 되었고 또 내년부터는 더 큰 연합훈련들이 이미 하기로 약속되어 있고 심지어 사용하는 것을 전제 조건으로 해서 거기에 대비하는 훈련도 이제 곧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런 엄청난 한미연합훈련이 실기동훈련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북한의 커다란 압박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런 것이 조건을 걸고 나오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조건 있는 대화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건 없는 대화를 하겠다고 했지만 여건이 조성되지 않는 한 대화는 일체 없다고 못을 박아버린 북한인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서 북한이 살아남는 처절한 몸부림은 바로 중국과 러시아밖에 기댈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가장 먼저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바로 미국 때문이다. 미국의 압박, 즉 제재를 통해서 러시아를 질식시키기 위한 이런 대러시아 압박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 러시아의 자주독립 국가로서 주권 수호를 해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고 그것을 적극 비하했을 뿐만 아니라 이 인민무력부 총참 참관단까지 보내는 그런 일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는 성명도 발표했습니다. 또 이렇게 러시아에는 전적으로 지지하고 러시아가 하는 모든 일에는 그것이 옳든 그르든 다 지지하겠다는 김정은, 그리고 북한 정권입니다. 이것은 바로 유엔의 제재나 미국의 제재를 러시아와 중국을 통해서 해결하겠다는 그런 처절한 몸부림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창건 기념일에도 축전을 보낸 김정은, 그리고 고마움을 표시하고 자기들이 전승절이라고 하는 날에는 우이탑에 가서 인사를 하고 직접 우이탑에 또다시 화환을 증정하고 자기 이름이 써있는 최고사령관 명의가 되어 있는 그 이름표를 제대로 펴놓으면서 아주 정중한 대우를 해주는 이 김정은, 그 모습이 모두 카메라에 또 노동신문에도 실렸습니다. 화환을 갖다 놓고 인사만 한 것이 아니라 그 화환이 제대로 잘 자리 잡도록 거들어주는 김정은. 이거는 김일성, 김정일 때는 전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김정은은 지금 급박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 상황이 너무나도 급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러시아나 중국에 아첨을 해서라도 그들의 도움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홍콩을 무자비하게 짓밟고 민주인사들을 다 체포, 투옥시킬 때에도 아, 북한은 중국을 전적으로 홍콩 문제에 그것은 자주독립국가의 주권 문제라고 가장 먼저 지지하고 나선 것이 북한입니다. 이번에 대만을 포위 훈련을 하는 바로 침공 직전까지 갔을 때에도 북한이 가장 먼저 지지를 천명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라는 것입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도움 없이는 결코 김정은은 이 난관을 타개할 수가 없다는 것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김정은은 한미 군사훈련과 미국의 압박, 유엔 제재 압박, 서방의 압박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중국과 러시아와 더 똘똘 뭉쳐서 이 난관을 타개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중국도 북한을 필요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대만 침공을 목전에 두고 있는 중국이 북한에서 미사일을 쏴주고 핵실험을 하게 된다면 중국에 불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유리한 여건이 마련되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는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